안녕하세요. 서연서린티비의 서린, 아니, 서연이에요. 오늘은 제가 서린이하고 함께 저번 제가 보여드렸거든요. 집 속에도 계단이 있었거든요. 서린 하면 안 돼, 하면 안 돼. 엄마한테 들켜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거를 계단에 놔두고 해야 되는데요. 이 불빛을 뒤에 이거를 이걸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옮기면 이렇게 불이 켜져요. 자, 그래서 이거를 저거 놔두고 와야 된대요. 거기 그 자리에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. 서린아, 넌 여기 있어? 자, 제가 가볼게요, 여러분. 여러분, 이거 빠질 뻔했어요. 여러분, 제가 조심히 갔다 올게요. 여러분, 엄마가 바깥에.
버스 타고 내리는 중이라서 길게 통화 못했어. 지금 비 오잖아. 서정이 챙기려고 그래서.
여러분, 여러분, 제가 여기 놓을게요. 제가 여러분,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여러분, 다 또 써요. 또 써요, 여러분. 오늘의 물가 성공이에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.